안녕하세요. 내 집 짓는 마음 디엘건축입니다. 쌍둥이 형제와 함께 꿈을 키워나갈 화목한 안식처 울산 송정지구 4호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린 쌍둥이 형제를 둔 건축주 부부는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면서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소중한 단독주택을 짓기로 하셨습니다. 울산 송정지구 4호 단독주택은 스타코플렉스와 파벽돌을 함께 사용함으로써 가볍지 않으며 세련된 무드의 외관으로 연출하였습니다. 데크 위에 sunroom을 제작하여 단독주택의 매력을 더욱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공간에서 아이들과 많은 추억을 쌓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를 바탕으로 목재 소재의 문을 포인트를 두고 있는 현관은 아늑하면서도 포근한 느낌을 주는 따뜻한 공간으로 완성된 것 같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정면에는 밖에서 열심히 뛰어놀고 들어오는 아이들이 바로 손을 씻을 수 있게 세면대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붕의 경사면을 살려 1.5층 오픈 천장으로 설계한 거실은 수직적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천장에는 블랙 컬러의 실링 팬을 설치하였는데요. 천장 실링 팬은 에너지 절약에 매우 효과적이며 친환경적인 데다 심미성까지 갖춰 많은 건축주분들께 각광받고 있는 인테리어 소품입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 오픈창을 뚫어줌으로써 다소 심심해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 있는 벽에 시각적인 요소와 개방감 두 가지 모두를 만족시켰습니다. 또한 주방, 거실 어디서든 오픈창을 통해 가족과 계속해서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블랙 그리고 우드톤을 설계하여 내부 분위기를 포근하고 따뜻하게 완성하였습니다. 오픈된 2층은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 천장에 간접등을 설치하여 화사한 분위기를 선사하며 창으로 들어오는 환한 채광 덕분에 공간이 훨씬 밝고 쾌적하게 느껴집니다. 아이들 방과 공부방이 연결되게 설계가 되었는데요. 앞으로 이 방에서 쌍둥이 형제 둘이 서로를 도우며 좋은 꿈을 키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엘건축 울산 송정지구 4호 단독주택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앞으로 큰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